안녕하세요. 365 바로경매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그 강남구 삼성동의 삼성동 롯데아파트입니다. 이게 예전에 나왔던 물건이거든요. 나와가지고 한번 유찰이 됐던 물건이에요. 한번 유찰되었다가 다른 물건하고 중복이 돼 있었다가 하나가 취하가 되면서 한번 유찰된 금액으로 바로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최초의 감정가격이 23억 8천이었습니다. 이게 한번 유찰이 되었었어요. 여기 보면 지금 기록지 자체가 아직 제대로 반영이 안 돼서 그런데 이 내용이 정확하게 맞는 겁니다. 한번 유찰된 19억 4천이 최저가격이면서 이게 다시 1차로 잡혔어요. 왜냐하면 요 하나가 중복 사건에 하나 있던 게 취하가 됐거든요. 취하가 되면서 지금 감정가 19억 400이니까 이게 최초 감정가 23억 8천보다도 낮고 현재 실제 거래되어 있는 가격보다도 훨씬 낮아요. 그래서 25일 날, 6월 24일 날 이번 차에 반드시 낙찰이 될 겁니다. 예. 요런 변경사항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1차 신거래라고 생각하기보다는 한번 유찰된 물건이다 라고 생각하고 접근하고 가야 되는 겁니다. 일단 위치적인 부분요. 강남구청 바로 옆이에요. 지금 여기 청담역이죠. 청담역 여기 바로 앞에 바로 옆이고요. 강남구청 바로 옆이면서 지금 요 삼성동 경기고등학교 삼성동 강남구청 바로 옆에 있는 삼성동 롯데아파트입니다. 이게 37평 아파트고 102동 17층 6호거든요. 여기가 6호 라인입니다. 6, 7, 8, 9입니다. 요 6호 여기입니다. 이게 여기 라인에 정남향을 보고 있는 거고요. 17층입니다. 17층. 21층인가 20층 중에 17층입니다. 층 좋죠. 층은 좋고 앞쪽 동이라서 전망도 나와요. 앞에 물론 뭐 앞에 아파트도 있으니까 전망이 완전한 전망은 아니지만 참 예전에 그래도 삼성동 힐스테이트나 이쪽은 저 대치동이나 압구정동 이런 데 비해 가지고는 사실 많이 저렴했었었는데 이제는 강남이 생각보다 아파트 비율이 그렇게 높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런 부분 좀 아셔야 돼요. 강남 쪽에서 오랫동안 부동산하고 하신 분들은 알아요. 강남구가 생각보다 아파트 비중이 그렇게 많지가 않다. 그래서 아파트의 희소 가치가 분명히 있고요. 강남은 서초 강남 이 일대는 지금 현재 정말 부자들만의 리그입니다, 여러분. 정말 있는 부자들만의 리그고, 하여튼 이 물건이 지금 한번 유찰된 금액이 19억 400만 원이 최저가격인데 이게 1차로에서 진행되는 물건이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들어가시면 돼요. 37평이고 전용 27평입니다. 토지 건물 일괄 매각이고요. 자, 이 물건 간단하게 사진하고 좀 보자면요. 단지 내 사진입니다.
아까 지도는 딱 붙어 있는 것 같았지만 붙어 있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떨어져 있습니다. 옆동하고 이동의 앞쪽도 이 뒤쪽이고요. 뒤쪽이고 이 전면 쪽이고 옆에 1호부터 5라인은 저 서향을 보고 있는 겁니다. 서로 반대 방향을 보고 있어요. 그래서 사생활 침해에 대한 부분은 사실은 조금 자유롭죠, 그죠? 그리고 그 부분 있다는 차이가 있다라는 부분 생각 감안하시고 물건 보셔야 돼요. 항상 여러분 부동산 이거 임장은 꼭꼭 가보셔야 되고요. 여기 6호라인 여기입니다. 남향 보고 있는 겁니다. 지금 부동산 경매시장이 너무나 지금 뜨거운 상태이기 때문에 나름대로 여러분들 강남 3구가 또 토지거래 허가구역이잖아요. 투기과열지구, 조정지구 다 돼서 1가구 2주택이 되면은 취득세도 막 8% 내야 되고 그래요. 강남 3구에 주택 가지고 있는 분들은. 그러지 않은 분들은 그렇고 실입주를 또 해야 됩니다. 실입주 해야 되는데 경매라서 실입주 자체는 안 해도 돼요. 그래서 중개거래 자체가 요새 뜸한 이유가 실입주 요건에 대한 부분이 참 하기가 까다로운 분들이 은근히 많다고 해요. 그래서 중개는 지금 거래가 좀 적은 반면에 대신에 경매는 실입주를 안 해도 된다라는 그 부분이 있어가지고 많이 핫한 부분도 없잖아 있습니다. 근데 금융기관에서 대출을 해주면서 실입주를 요구하죠. 근데 제가 지금 15년 이상 거래하고 있는 우리 금융파트너스사 그쪽에 하고는 대출을 받아도 실입주를 하지 않고 대출 실행을 시켜드립니다. 이게 제가 가지고 있는 영업 경쟁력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랫동안 일을 하면서 얼마나 많은 나름대로 인적 베이스를 갖췄겠습니까? 그런 부분들이 제가 가지고 있는 경쟁력이에요. 자, 방 4개, 욕실 2개 구조고요. 제가 여러분 경매를, 부동산 23년 하고 경매를 17년 했습니다. 제가 저도 사실 대치동에 우리 아시는 분 손님이 자기 그 따님 조그마한 뭐 물건 하나 좀 찾아달라 그래가지고 그 부동산, 현지 부동산 가가지고 이야기하다 보니까 저는 예전에 강남에서 제가 공인중개사 일을 오랫동안 했었기 때문에요. 부동산 하시는 분들하고 너무 잘 알죠. 그냥 그 사람들한테요 가가지고 뭔가를 숨기고 속여가지고 정보를 얻어내려고 하지 마세요. 그 사람들 그 바보입니까? 수십 년을 그 동네에서 앉아 사는 사람들인데 딱 가서 이야기를요, 내 자신을 먼저 깔끔하게 또 오픈을 해야 돼요. 아, 나의 변호사 사무실은 사무장인데 저기 사장님 뭐 때문에 좀 확인 좀 하려고 왔다고. 아, 그래요. 그러면 뭐 그래요 그러는데 뭐 퉁명스럽게 그냥 뭐 지나가는 닭 쳐다보듯이 쳐다보면 나 그냥 나와버립니다. 그럼 뭐 하려고 내가 이야기합니까? 내가 잠재적인 그 사람한테 고객이 될 사람인데.
아니, 우리가 낙찰을 받으면은 전세를 놓든 뭐를 하든 나중에 되면 또 팔 거 아닙니까? 그 부동산은 거기서 앞으로 10년, 20년을 계속 더 할 건데. 와, 내 어제 깜짝 놀랐네. 저 예전에 있었던 그 부동산 근처에 나는 은퇴했는 줄 알았는데, 와, 나이가 그 80 다 돼가는데도 아직 부동산 업을 하고 계시더라니까요. 네, 깜짝 놀랐어요. 아직 은퇴 안 했어요. 이러니까, 야, 이거 그만두면 할 게 뭐가 있냐. 뭐 듣고 보니까 할 말 없더라고요. <laughs> 그렇습니다. 이 뭐 지나가는 우스갯소리고요. 실무를 오래 하다 보니까 여러분 이런 부분들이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평균도 받고, 예. 근데 이 물건 여러분 감정가 자체가 제가 분명히 내가 시세보다 훨씬 낫다고 이야기했어요. 이번 사이 낙찰됩니다. 조금 늦은 감이, 영상을 만드는 게 조금 늦은 감은 있는데 그래도 뭐 특별하게 건 없으니까 입찰 준비에 대한 부분하고 대출 관계가 필요하고 하신 분은요, 연락 주시면 수임 받아가지고 깔끔하게 제가 처리를 해드릴게요. 자, 이 물건은 근데 소유주 점유하고 계십니다. 예, 매각물건 명세서 통해서 확인하면 되죠. 그죠? 이 물건 소유주분께서 살고 있어요. 임차인 없고, 예, 소멸되지 않는 것 없습니다. 권리관계 깨끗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깨끗하고 20층 중에 17층입니다. 층은 좋죠. 그죠? 공공형도 준공 떨어졌으니까 이제 24, 5년차 딱 가는 아파트입니다. 자, 되었고 소유주 점유하고 계시고 이 채권 최고 청구 금액이 11억 6천밖에 안 됩니다. 그러면 취하되겠네? 아닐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냥 비관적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예. 왜 그러냐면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죠. 지금 강남 3구가 실입주 요건이다, 자금증명이다, 그리고 기존 주택을 팔아야 된다라는 아주 까다로운 조건을 가지고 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에 해당 지정이 되면서, 재지정이 되면서요. 그래서 경매를 통해서, 요즘 경매시장이 핫하니까 경매를 통해서 아주 깔끔하게 매각을 해버려야 되겠다라고 소유주분께서 생각을 하고 있을 확률도 49%입니다. 뭐 50%라고 표현할게요. 반반입니다, 여러분. 요즘 경매시장이 좋으니까 경매를 통해서 깔끔하게 그냥 매각 처리를 해버리자. 사는 사람도 실입주 하지 않아도 되고 자금 증명을 안 해도 되니까 메리트가 있지 않습니까? 그 프리미엄이 지금 붙어가지고 재건축 아파트들 그리고 강남 3구의 아파트들이 가격이 아주 높은 부분도 작용을 하고 있는 게 현재 부동산 경매시장의 실무 현실입니다, 여러분. 자, 그 부분 잘 아시고요. 이게 금액은 최근 청구 금액은 11억 6천이지만 취하 안 될 확률도 50%다. 매각해서 상환하고 끝내버릴 확률도 있지만 아니다. 이번 타이밍 이제 팔아야 되겠다. 근데 중개를 거래를 하자고 하니까 아주 어렵다. 그러니까 경매를 통해서 처분해 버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자, 그 부분 좀 참조하시고 보시면 돼요. 339세대입니다. 339세대.
자, 됐죠. 그러면 이제 시세, 정말 이게 37평이 시세가 진짜 어느 정도까지 하는지 그 부분 잘 보고 판단하면 돼요. 제가 365 바로경매 유튜브 운영하는 운영자고요. 영상 내용 괜찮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해놓으시고 주변 분들한테도 잘 알려주시면 재산을 지키고 늘리는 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제가 서초동 법무법인 해성에서 부동산 경매 사무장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 뭐 해외에 계신 분들도 연락 오셔가지고 포괄 수입 맡겨주셔가지고 명도까지 처리를 해달라고 의뢰를 주시는 분도 있고요. 그리고 제가 운영하는 멤버십요. 여러분들이 그 비싼 학원비, 그리고 학원 왔다 갔다 시간 낭비하는 이런 부분 줄여라고 제가 멤버십 운영하는 거니까 이 멤버십 내용들을 잘 읽어보시면, 꼼꼼하게 읽어보시면요, 내용들 다 나옵니다. 자, 그러면 충분히 이해되실 거예요. 그냥 골드 다이아몬드 회원은 1대1 과외입니다. 과외, 여러분. 1대1 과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회원 가입은 영상 아래 더보기에서 하시면 됩니다. 제가 아이디 확인하고 유선 상담을 해드리고 있어요. 제가 진짜 한 8년 이상, 경매만 17년 이상, 부동산 23년 하면서요. 손님들, 오래된 손님들 자산관리 다 사고 팔고 늘리고 아들, 딸, 며느리, 사위 시집가고 장가가고 하면서 집 좀 하나 더 알아봐 줘라 이러면 제가 다 자산관리 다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고객들하고 하면서 저도 진짜 손님들한테 많이 배웁니다. 나보다 더 연장자이신 분, 강남에서 오랫동안 사시면서 오랫동안 부동산 하신 분들, 그분들의 연륜 경험요, 정말 대단히 대단하거든요. 저도 그분들한테 배우고 또 그분들이 안 가지고 있는, 또 나는 이걸 가지고 업을 하고 먹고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조금 더 깊이 있는 법률관계라든지 조금 더 뭐 그분보다의 조금 세무관계라든지 그러한 부분들을 제가 더 많이 아는 부분이 있죠. 그리고 흐름이라든지 그런 부분들 저는 폭넓게 보고 있으니까요. 이제 그런 부분들 하면서 고객들 자산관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세상이 진짜 공짜 같고, 예, 쉬운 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다 어느 정도 내가 비용을 지불하고 한 만큼 그만큼 대가를 얻게 돼 있는 겁니다. 제가 이런 이야기를 뭐 오해는 하지 마세요. 보면은 전화 이렇게 오십니다. 가끔씩 오셔가지고 정말 뭐 손님인 척 가장해가지고 핵심적인 정보들 그냥 공짜로 그냥 뭐 정보 빼내려고 하는데 그거 누가 이야기해 줍니까? 그게 내 밥줄인데. 그 세상 그렇게 만만하게 생각하고 야비하게 그렇게 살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있다 그러죠. 절대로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자, 됐고, 그러면 간단하게 시세요. 실거래 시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워낙에 지금 핫해가지고 최근에 거래 자체가 막 팡팡 뛰고 있을 겁니다. 실거래입니다. 실거래 여러분. 지금 보는 게 22, 3억 다 넘어요. 지금 4천인데 뭐 5월달에 26억 이거는 뭐 오후, 조금 25억인데 한 1억 넘게 지금 5월달에 또 거래가 하나 돼버렸네요. 이 17억 거래는 정상적인 거래는 아닌 것 같고요. 지금 작년 2023년도부터 23억이 넘었습니다. 23억, 25억 이렇습니다. 이게 지금 평가금액이 한번 유찰되고 난 뒤에 이 금액인 거예요. 이 금액이 원래 감정평가였다니까요. 근데 변경되고 하나가 취하가 되면서 단일 사건으로 진행되면서 이 가격으로 진행하는 겁니다. 이거를 참고하셔가지고 입찰가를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 금액을 생각하고 여러분 응찰 들어가고 아 내가 19만 원에 낙찰 받겠다. 그거 여러분 그 시간 낭비하고 헛수고하는 겁니다. 현실을 정확하게 받아들여야 됩니다. 여러분. 사건이 2023년도 사건이지 않습니까? 2023년도에 또 평가된 금액이 또 이거였습니다. 그래 따지면 그다지 그렇게 많이 또 많이 올라간 것도 아니죠. 그죠? 지금 현재 가격은 25억, 24억 이상 하고 있다. 그게 지금 감정가가 19억 4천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물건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현실 시세 실거래를 반영해 가지고 입찰을 준비하고 가는 게 맞는 거죠. 맞죠? 그죠? 자, 아무쪼록 뭐 전체적인 부분에 대해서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을 도움 전화 주시면 되고요. 내가 낙찰을 받았는데 명도를 하려고 그러는데 개인적으로 부딪혀서 할 시간도 없고 만나서 하면은 임차인분들 참 많은 분들 임차인이 주인이 됐던 많은 부분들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 <clears throat> 조심하기를 바랍니다. 잘 보시면 잘 판단해 가지고 지금 우리 멤버십 회원분들이 좀 문자 와가지고 목동 아파트 자기 관심 있고 입찰 들어가겠다고 지금 나한테 확인해 달라고 <laughs> 전화가 왔습니다. 이거 다 답변해 드려야 되겠네요. 아무튼 이 물건 여러분 잘 준비하시고 시세 잘 반영하셔가지고 입찰 준비하면 됩니다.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이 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